예쁘다. 무기가 3개야. 모노 호시자오랑 2016 타키온 블레이드. 네, 안녕하세요, 기분파입니다. 지금도 지금 베기 리다이린 계속 루트 한번 계속 짜보고 있거든요. 뭐 원래 루트로 가긴 할 건데 이 캐릭터 굉장히 이제 매력이 있으니까 저한테는 늑대 매치에서 용 1까지 한 달 정도 걸린 거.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캐릭터는 이제 써보긴 해야 되는데 연습도 해보고 얘만한 챔프가 없더라고요, 써보니까.
어디 괜찮은
목탁, 불경 나오면 전신사리, 수리검, <clears throat> 두권종이 이제 옷감 먹고 일본도 먹고 빠지면 되겠죠. 일본도 불경 하나만 더 나와주면 좋고, 단창, 머리띠, 일본도 빠지면 되겠죠. 불경 못 먹은 건 조금 아쉽다. 전신사리, 약초 먹고 빠질 거예요, 병원으로. 항상 저는 루트가 똑같아요. 왜냐면 이게 1금구도 전에 영웅템이 2개 나와버리니까, 보라색 템이. 이제 알콜, 만년필, 의사가운, 가위, 망치 먹기 전에 요거는 망치는 나중에 먹을게요. 어차피 급할 게 없기 때문에. 붕대, 약, 가위를 못 먹겠네요 지금은. 아, 먹을 수 있나? 아, 못 먹는다. 의사가운 못 먹었구나. 천천히 갈게요. 그러면 급할 게 없기 때문에. 의사가운 전에 알콜 먹어주고 가위를 먹을 수 있구나. <clears throat> 물, 가위, 의사가운 되게 많을 텐데 8개인가 있을 텐데. 역시 이러면은 몸 바로 나와버리죠. 나와주고 가서 켜주고 청가오 버리고 이제 망치 다시 주워주고, 딱히 먹을 건 없는데 약만 이제 파밍. 오우, 거의 혼자 다 먹은 것 같은데. 붕대야 먹고 버리고 이제 그냥 공장으로 바로 달려갈게요. 이러면은 금두도 전에 이중딜? 괜찮아요. 안 아파요.
아이고,
버텨주고, 이건 치권 쓰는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빠졌네. 이러면은 유리알 먹어주고, 요거는 우치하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템이 돼준다면. 고철, 안경 가고 고철 먹고 무기 만들고, 숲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시풀 등급 최초 나왔고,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등산로 유리알 먹어주고 반피. 오, 회복하셨네?
성가시게 굴지 마.
빠졌죠? 이러면은 약초 하나 더 먹고 약주 만들어 놓고 숲 쪽. 어차피 여기서 먹긴 해야 되거든요, 가죽. 근데 금구네. 미스.
싸우는 건 질색인데.
한 번 더. 이제 학교에서 스타트를 끊을게요. 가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시셀라분이 있네.
첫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공격하면 죽겠죠? 가셨네. 여긴 개가 없고 골목길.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오, 뭐야. 갑자기 다 죽어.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마레간. 진짜 없나? 깜. 일단 먹어주고 슬렁가. 그 다음 호텔. 이분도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아이고야.
안 가면 죽겠죠?
퍼스트 킥.
가셨고 백주, 간장, 허브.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간장 먹을게요. 개가 없나? 뭐야 이거는. 곡괭이. 호텔. 어? 개가 없는데? 고주가? 아, 여기 있네. 깜짝 놀랐잖아. 이러면은 가죽 먹어주고 범집, 곡괭이. 누가 벌써 곡괭이를 먹고 다 죽었네요 그냥. 여기서 이제 원석 먹고 황금 만들어주고. 황금. 약주가 좀 많아지겠네 이번 판은. 약주, 황금 먹어주고. 깃털도 먹긴 해야 되는데. 깃털, 깃털, 백주. 깃털이 지금 다 잡혔을 것 같아. 아, 여기 없지? 없고 연못 여기도 없고. 등대, 항구. 어, 다 잡았나? 다 잡은 것 같은데 이거? 그럼 이거 팔은 그냥 저걸로 갈게요 이거는. 아, 여기 있네. 잡다가 말았는데 이것도? 왜지? 패턴 수집
술 좀 가지고 있어?
바로 갔네요. 아, 이분이 잡고 계셨던 건가? 그럼 도망갈 이유가 없는데? 꽃은 패스할게. 약주가 많으니까 버려주고. 이제 쇠사슬 러쉬. 아, 러쉬란다. <laughs> 전진. 먹을 게 요정도? 부츠?
강철. 가죽 먹으면 되니까요. 라이터. 쇠사슬. 근데 이 마이가 찌르기인지 그런 거 모르겠는데 일단 102로 갈게요. 모르겠어. 먹어주고 가죽을 또 먹어야 되는데 병원 쪽 생라면 미스릴?
두 번째 금지 구역이
간장을
아이고야.
선언되었습니다.
먹어버릴까? 데미지 2 뭐지? 데미지 2인데?
성가시게 굴지 마.
간장을 먹어버릴까? 어떡하지? 이거 버리고. 어? 내 미스릴 여기 있구나. 깜짝아. 이거는 그냥 신발 먹어서 깃털 먹고 그렇게 진행할게요. 아, 여기 방금 잡았지. 67 데미지 52. 안 가시는데?
현재 생존율은 50%입니다.
아, 포기하셨구나 그냥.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였고 숲. 깃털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등대. 그 다음 항구. 까비. 이분 운이 굉장히 좋으셔 아까부터.
싸우는 건 질색인데.
여기 있네. 이러면은 신발까지 나왔죠? 미스릴 부츠. 그 다음 먹을 게 없는 것 같... 아, 우치하가 먹어야 된다. 우치하? 아무도 없네. 아, 특화를 그럼 빼놓을걸. 아, 아까 그 카멜로가 특화 갖고 있었거든요? 꿀 먹기는 좀 애매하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고주가 우치하 만들고 고주가 이거 그 복수, 아 뭐지? 무슨 양면 모식인데 이거. 아, 운철이면 저것도 가능한데? 어?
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
왜 안 빠지지? 이게 운철 사용하면은 공격력 증가가 있거든요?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패스하고. 몇 킬 했지 지금 내가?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초콜릿 하나 먹어주고. 굳이 먹을 필요 있을까? 가천인류? 위클도 이제 조만간 나올 것 같긴 한데 요거 여기 무라마사 있으면 가천인류 만들어줄게요. 2000인류. 아, 간장을 얘랑 만들 수 있구나. 왜 안 만들고 있었지? 멍 때리고 있었네. <laughs> 마사무네 가천인류. 잠깐만, 근데 공격력은 얘가 더 센데? 치명피해 5%, 치명타 2%. 이러면 쓰는 의미가 없는데? 51. 어떡하지? 고민되네.
근데 어차피 저는 타키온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성가시게 굴지 마.
와, 바로 째. 아, 템이 얘 한 번도 못 봤는데 얘는? 뭐하고 있지? 우산? 전 지금 풀템이거든요. <clears throat> 고주가 개 잡았나? 46?
세 번째 금지 구역이
데미지 2배 차이 나요.
술, 하!
개 잡아주고. 위클리 아직 안 뜨나? 소방서 한 대만 더 치면, 아, 위클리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최종 생존자 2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야.
와, 이런 무기 세 자루잖아. 터널 다쳤고 등산로. 이거는 술빵을 먹어줄게요. 딱히 뭐 그렇게 필요 없으니까. 성피. 약초는 먹어주고 약초로 만듭시다. 어차피 템창 소비 하나밖에 없으니까. 철광석. 철광석도 먹긴 먹어야 되는데. 등대도 다치네? 등대부터 갈게요. 화약 때문에.
싸,
여기 계시네? 딱 맞게 무기 파괴죠? 그럼 가천인류. 화약, 화약. 아이고, 떴다. 화약 먹어주고. 등산로에서 돌멩이. 철광석도 먹긴 해야 되는데. 돌멩이가 없나 여기? 있을 텐데 남은 게. 신발이 두 개네. 여기 나왔다. 그러면 마정석 만들어주고, 술빵? 먹을 필요 없고, 철광석을 여기서 먹어줍시다. 약초 먹을 뻔했네. 철광석 떠주고. 고철이 다치거든요 지금? 좀 애매한데? 특화 갖고 있네. 두 명이나 있네 그럼 특화가 지금. 고철이 여기서 나오긴 하는데 나와주네.
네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개 잡아주고. 잠깐만. 철사 배터리. 되네. 철사 배터리. 철사 바로 나와주죠. 약주는 버릴게요. 가천인류 나중에 와서 또 주워가면 되니까 안 줘도 상관없고요.
술 좀.
간장 아까 썼지 내가. 썼다. 미스 한번 골려 잡고. 여기도 고철이 있었네. 배터리 만들어주고. 이제 학교에서 이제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 이거 못 먹으면은 안 될 거예요. 쫓아내주고요. 완장. 상자는 안 먹어도 될 것 같네. 아까 약 파밍한 건데 아직도 쓰고 있어요. 혹시 저분이 그거 먹었나? 아, 나왔다. 혹시나 그거 다시 주울 수도 있으니까 가볼게요. 터널에서 아까 약주 4개인가 버렸거든요. 여기 계시네.
싸우는 건 질색인데.
빼겠죠. 아, 주워 가셨나 이미?
싸운
오시면 죽어요. 예쁘다. 무기가 3개야. 모노호시자오랑 2016 타키온 블레이드. 무기 3개. 아, 나 여기 오면 안 되는데. 숲. 여기도 약초는 뜨긴 뜨거든요. 몇 개가 있을지 모르긴 하겠는데. 가죽, 물, 약초.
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송가
야동은 바로바로 잡아주고 못 먹게. 이분 템이 지금 3개는 나왔네. 그래도 3개. 레벨 12, 14, 이제 15 되겠죠 저는. 야동이나 잡아줍시다.
성
야동 잡아주고. 저래도 박쥐가 뜰 텐데.
싸
박쥐 떠주고 잡아주고. 등대 여긴 없고요. 연못 없고.
여기도 없고. 슬렁가 여기 계시네. 와, 딜 안 들어간다. 방떡을 어마어마하게 하신 것 같거든요. 타키온으로 긁었는데도 딜이 안 나오네. 갑자기 템을 다 맞추셨네? 아, 주웠나 보다. 시체들. 살짝 위험한데? 설마? 구상. 이분 어디 가셨지? 작살. 생각해보니까 혼자 다 뛰어다니고 다니네요 지금. <laughs> 스태미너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이거는. 에이플 등급 찍어놔야 되는데 여기서 꽃을 먹으면은 바로 만들어줄게요. 약초 버려버리고. 안 뜰 것 같긴 한데. 상자? 구상? 아 그래, 구상 만들어 놓자. 나온 김에 3개 더 먹을 수 있겠네. 붕어, 특화, 상자, 상자, 구상 6개, 등딱지. 꽃은 안 떠주는 것 같아요. 안 떠주네. 패스하고. 근데 이분 방떡이 장난이 아닌데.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꽃 먹어주고. 100일치. 치권 돌린 건 조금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와, 근데 이분 되게 오래 버티신다. 노리는 게 있나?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다. 데미지 다시 제대로 들어오죠? 비비실라 하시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부상 입으셨죠? 아, 채템이 많으시구나. 끝. 끝. Quadra kill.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저는 영상 올릴 때마다 항상 4kill 찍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상하네. 의미가 있나? 결국은 제가 이겼죠. 타키온 블레이드 무기 3개 4kill.
이제 다 끝난 거지?
평소보다 좀 빨리 끝난 것 같은데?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 보통. 아, 이분 찌르기구나. 마이는 몰랐거든요. 알았으면 찌르기로 왔을 텐데.
와, 근데 보면은 지금 연속 3번 게임인데 다 타키온이에요. 타키온. <laughs> 다 타키온. 근데 제가 굉장히 타키온을 많이 가거든요. 여기도 타키온, 아케인 엣지, 타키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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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온. 얘도 타키온. <laughs> 너무 많다. 하여튼 요 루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게 굉장히 루트가 좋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여기도 늑대까지, 아니 늑대에서 용까지 올라왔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틀 남으셨는데 다들 티어 다들 잘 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